안녕하세요, 청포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 수도권 하늘이 마치 재난 영화의 오프닝처럼 보였습니다. 온라인에서는 다들 지구 종말 티저냐 하고 난리였죠. 이 음산한 하늘 괴물의 정체는 바로 파상고층운입니다. 해리포터 마법 주문 같죠? 근데 이건 진짜 구름입니다. 성격 아주 안 좋은 구름이죠. 비 오기 전에 나타나서 햇빛을 가리고 분위기를 확 가라앉게 만듭니다. 하늘 위에서 우울 믹스 틀어주는 디제이 같은 존재예요. 자, 여기서 삼천포 갑니다. 대체 누가 구름 이름을 파상고층운 같은 걸로 지은 걸까요? 사실 전 세계 구름 이름은 단 한 사람의 규칙을 따릅니다. 천팔백이 년 영국 화학자 LukeHoward라는 사람이 있었죠. 이 사람 하늘을 보더니 구름 내가 다 분류해줄게 하고 선언합니다. 그리고 진짜 그렇게 했습니다. 그것도 라틴어로요. 이유는 그냥 멋있어서. 적운, 층운, 권운, 우리가 지금도 쓰는 구름 이름들 전부 이 사람이 만든 겁니다. 오늘 본 그 무서운 구름도 사실 이백 년 전 작명법의 일부예요. 약간 시 같지 않나요? 아무튼 다음에 하늘이 잿빛에 이상하게 변하면 놀라지 말고 우산 하나 챙기세요. 악마 같은 구름도 이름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삼천포까지 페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날씨 삼천포 여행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뉴스에서 또 빠져봅시다. 끝!